다음 영상에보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바이바흐 S560 차량입니다. 2018년식 차량으로 현재 43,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포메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부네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패들 시프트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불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3,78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마사지 시트와 다이나믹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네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나이트비전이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